안녕하세요. 바트용사기 S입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반짝이고 아름다운 거리, 그라시아 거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지도를 볼까요? 원래 바르셀로나는 중세시대 하나의 도성이 확대된 건데요. 그때의 도성이 현재의 라발, 고딕, 보른지구입니다. 그 출입문 역할을 하던 것이 카탈루냐 광장이죠. 카탈루냐 광장에서부터 그라시아 지구로 가는 길이 바로 오늘 살펴볼 그라시아 거리입니다. 그라시아 지구로 가려면 지나쳐야 한다고 해서 파세오 데 그라시아, 곧 그라시아로 가는 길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자, 그럼 카탈루냐 광장부터 시작해볼까요? 카탈루냐 광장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바르셀로나 최대 교통 요충지이자 만남의 광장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엘 코르테 잉글레스라는 백화점이 보이고 그 아래로는 항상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공항버스 정류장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카탈루냐 지하철역 밖으로 나오면 거기서부터 그라시아 지구로 올라가는 길이 모두 그라시아 거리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이 건물을 주목해 볼까요? 이 건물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성처럼 보이는데요. 사실 이 건물은 하나의 주인이 세 개의 건물을 사들여서 하나의 건물처럼 보이도록 한 명의 건축가에게 의뢰했다고 하네요. 조금 더 걸어 올라가면 우리에게 익숙한 H&M이나 자라, 망고와 같은 브랜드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 바닥을 살펴볼까요? 해마나 조개와 같은 자연물의 문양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가우디가 건축한 까사밀라에 있는 아이의 방에서 모티브를 딴 것입니다. 바르셀로나 도시 곳곳이 가우디의 흔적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다음은 가로등을 살펴볼까요? 가로등과 연결된 이 의자는 마치 구엘공원의 의자를 연상시키지 않나요? 의자를 자세히 살펴보면 트렌카디스 기법이 적용된 걸 알 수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유려한 곡선과 자연의 모습이 그대로 반영된 가우디 건축의 특징이 그대로 녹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의자 밑에 불을 떼어서 따뜻하게 시민들이 쉬었다 갈 수 있도록 했다고 하네요.
길을 계속 올라가다 보면 파세이 데 그라시아라는 지하철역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역이 있는 거리는 서로 다른 건축 양식이 한 군데 모여 있다고 해서 만사나 데 라 디스콜디아, 즉 부조화의 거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부조화의 거리에서 첫 번째로 보이는 건물은 건축가 루이스 도메니크 이 몬타네르가 건축한 까사 예오 모레라라는 건물입니다. 이 건축가는 산파우 병원이나 카탈루냐 음악당 같은 아름다운 건물을 건축한 건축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본 건물은 조셉 푸이치 이 카다팔그라는 건축가의 까사 아마뜨예르입니다. 이 건물은 초콜릿을 생산하던 기업가인 안토니 아마뜨예르의 의뢰를 받아 지어진 건물입니다. 계단 모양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지붕과 벽면을 수놓는 다양한 조각들을 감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메뜨에르에서 생산하는 초콜릿과 다양한 상품들을 맛보거나 선물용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순서는 안토니 가우디가 건축한 까사 바트요입니다. 까사 바트요는 외관부터 화려한 모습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는데요. 가장 많은 관광객들이 이 앞에서 인증사진을 찍거나 가만히 건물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까사바트요는 밖에서 봐도 아름답지만 그 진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내부 관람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우디가 남긴 무수한 손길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부조화의 거리는 멀리서 바라보아도 아주 아름답기 때문에 꼭 들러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더 위로 올라가면 마제스틱 호텔이 나오는데요. 이 건물은 겨울이면 빨간색 장미로 아름답게 수놓이곤 합니다. 호텔 1층부터 시작해서 샤넬, 불가리, 디올, 구찌와 같은 명품샵이 이어져 있으니 쇼핑하실 분들 참고하세요. 다음 건물은 까사 밀라입니다. 까사 밀라는 밀라 부부의 의뢰에 따라 지어진 건물로 가우디가 건축한 마지막 민간 건물입니다.
채석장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라 페드레라, 채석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옥상을 올려다보면 다스베이더의 영감을 주었던 굴뚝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스토랑 안쪽으로 보이는 천장에도 가우디가 사랑한 곡선의 문양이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페인에서 세 번째로 렌트가 비싼 거리, 그라시아 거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한번 방문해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